안녕하세요. 오늘은 찬밥, 뜨거운 밥에 다 잘 어울리는 더운 여름철 밥도둑 된장 꽈리고추 조림 만들어 볼게요. 꽈리고추는 이렇게 꼭지를 제거해서 이백 그램 준비해 주세요. 오롯이 꽈리고추만 졸여주는 거라 양념이 잘 배어야 맛있어요. 양념이 잘 배이게 이렇게 조그마한 고추는 칼집을 이렇게 자그맣게 넣어주세요. 그리고 커다란 고추는 사선으로 이렇게 잘라서 이 등분 해주면은 양념이 스며들기 때문에 밍숭밍숭하지 않고 맛있게 졸여져요. 고추 손질을 하다 보니까 매운 향이 되게 강해요. 이럴 때는 이렇게 칼집을 낸 채로 찬물에 담갔다가 졸여주면은 매운맛을 줄일 수 있어요. 잠시 찬물에 담가둘게요. 매운 게 빠지라고 찬물에 한 십오 분 담가뒀어요. 이제 물기를 툴툴 털어서 건져주세요. 고추 준비가 이렇게 됐으면은 오늘 고추조림의 첫 번째 포인트, 구수하게 된장으로 조림할 거예요. 멸치 다시마 육수 이분의 일 컵에 시판용 재래된장 한 큰술 반, 물엿, 조청 다 좋아요. 한 큰술 반을 쪼로록 넣어주고 된장 덩어리가 이렇게 뭉침이 있으면 안 되니까 요거를 잘 풀어주세요. 팬에 식용유 두 큰술 둘러주세요. 그리고 가스불을 약불로 맞추고 마늘을 먼저 넣고 볶아서 향을 내주세요. 마늘 향이 올라오면은 두 번째 포인트, 꽈리고추를 넣고 가스불은 중약불로 올리고 반 정도 숨이 가라앉을 만큼 볶아주세요. 꽈리고추를 기름에 살짝 볶아서 고추 숨을 가라앉히고 양념을 해줘야 양념이 겉돌지 않고 잘 스며들어요. 고추가 이렇게 반 정도 숨이 가라앉았으면은 만들어 놓은 된장 육수 부어주세요. 가스불은 다시 약불로 낮춰서 양념이 천천히 스며들게 졸여주세요. 국물이 이렇게 짜박짜박하게 졸여졌으면은 이제 맛을 보고 짠맛, 단맛은 입맛에 맞게 맞추세요. 내 입에 간이 맞았으면 오늘 고추조림 세 번째 포인트, 가스불을 끄고 뚜껑을 닫아주세요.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삼 분 정도 뜸을 들여주면은 뜨거운 증기로 고추 속까지 양념이 쏙 들어가서 정말 맛있어요. 삼 분 지났으면 뚜껑을 열고 참기름, 들기름 다 좋아요. 한 큰술 이렇게 삥 둘러주고 통깨 쬐끔 이렇게 뿌려서 섞어주면은 구수하면서 여름에는 살짝 짭짤한 반찬이 맛있어요. 간단하고 입맛 땡겨주는 된장 꽈리고추 조림 오늘 밥 반찬으로 꼭 만들어 보세요.